자, 요즘 다들 많이들 힘드시죠? 자, 그래도 화이팅 하시고, 자, 23년을 위해서 또 올 한 해 잘 마무리하고 주식 종목 섹터를 좀 잘 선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모처럼 좀 한번 영상 남겨드리고요. 향후에는 지금 현재 2차 전지가 대세일 것 같고, 그 중에서도 가성소다, 자, 원료, 원자재에 관련돼서 조금 한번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롯데정밀화학. 자, 현재 여기가 또 암모니아 분해 기술 특허가 있고, 또 재생에너지 쪽으로 향후에 또 분사가 될 부분이 있어서 일단은 그쪽으로 좀 집중해 보려고 하고, 그 다음에 가성소다는 현재 꾸준하게 제조를 하고 있는 부분에서 2차전지 원료가 되고 있고, 최근에 또 이슈인 게 롯데케미칼, 자, 동박업체인 일진머티리얼스 인수전에 지금 뛰어들었죠. 그래서 좀 더 향후에 점유율을 최대한 3위까지는 점핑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, 지금 분할 이슈가 있죠. 요거는 조금 분할이 된 이후에 제대로 된 시점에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백광산업, 장기적으로는 백광산업이 지금 현재 꾸준하게 가성소다 세제도 잘 나가지만 2차전지 원료로 또 이렇게 또 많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섹터는 수소 관련주인데, 수소는 워낙 방대하다 보니까 그 중에서도 저는 좀 연료전지 쪽으로 좀 집중을 할 때라고 봅니다. 그래서 연료전지에 관련된 업체들을 보니까 첫 번째 진성 DC, 자, 현재는 건설기계 쪽이나 연료전지 사업 이런 쪽으로 좀 집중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S퓨어셀은 연료전지 사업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 다음에 두산퓨어셀 연료전지하고 발전소 쪽에 좀 이렇게 좀 되어 있는 상황이죠. 그 다음에 비나텍 연료전지하고 발전소 관련된 사업을 좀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코오롱인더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수소 쪽은 연료전지 수분 제어 장치 쪽에 좀 집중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좀 특정적으로 좀 바라보는 게 범한퓨얼셀이라고 상장된 지는 조금 얼마 안 됐는데 잠수함 쪽에 또 관련된 부분이 있어서 요거는 연료전지이면서 잠수함에 관련돼서 약간 방산에 조금 준하는 주식으로 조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일진하이솔루스, 일진그룹에 있는 계열사 쪽에 잡혀 있는데 연료전지 탱크나 충전소 쪽으로 조금 장기적으로는 수소 시장이 커지면 그쪽에서 조금 파생되는 부분이 좀 있을 거라 봅니다. 그래서 현재로서는 재생에너지 중에서도 좀 크게 섹터를 보면 수소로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수소는 마찬가지로 더 집중적으로 보면 연료전지 사업이 앞으로는 대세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연료전지 사업에 대해서 냉철하게 판단하시고 투자를 해보실 부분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, 10월에는 또 찬바람 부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화이팅 한번 해보시죠. 자, 한번 달려보시다. 화이팅!